아, 쇼스나. 쇼스는 거 같은데?
야, 쟤 핵이다. 전국 스나키 얘 핵이다.
그지?
나 숏 원첩 뛰는데 위에서 죽었거든? 전국구님, 넌 사람 잘못 건드렸어, 씨발. 봐봐, 이 핵쟁이 종특 잠수 타는 거 봐봐. 전국구님 대답하세요. 니 잠수 언제까지 푸나 보자. 장신 한 번만 갔다 올게요, 형님들. 아, 나 오늘 점수 많이 올리는데? 받았다, 받았다, 받았다!
친구들이 님 보고 엄격할 것 같다고 하니까.
이미 좆됐다. 이래. 아, 좀 디코로 얘기 좀 나누고 싶다고. 디코 한 번만, 야, 진짜 한 번만 해달라 해봐.
아, 안녕하세요.
제가 숏 원점프를 뛰는데 제가 공중에서 죽었거든요. 제가 그거 맞고 님 무조건 핵이라는 걸 제가 확신을 했거든요.
아, 할 때 그 점프했을 때 그 점프하고 딱 보일 때 그때 쏜 거예요.
이 개자식아!